제이십 장 중력과 은혜. 시몬느 베이유의 삶은 그녀가 삼십삼 세로 죽기 전 환한 불꽃처럼 타올랐다. 유대계 프랑스 지성인 베이유는 노동자 계급과 같아지고자 일부러 농장과 공장을 일터로 정했다. 히틀러 군대가 프랑스에 들어오자 베이유는 런던으로 피난 가서 프랑스 자유민에 합세했다. 본래 결핵이 있던 데다 나치 점령하에서 고생하는 동포들의 배급량 이상은 먹지 않아 영양실조까지 겹쳐 거기서 죽었다. 그리스도를 따랐던 베이유는 유일한 유산으로 여러 공책과 일기에 하나님을 향한 순례 여정을 빽빽히 기록해 놓았다. 베이유는 중력과 은혜라는 두 개의 거대한 힘이 우주를 지배한다고 결론지었다. 중력으로 한 물체는 그 자체 속으로 우주를 점점 더 흡수함으로써 계속 몸집을 불리기 위해 다른 물체들을 끌어당긴다. 인간 내부에도 이와 똑같은 힘이 작용한다. 인간도 확장하고 획득하여 중요성을 키우려 한다. 아담과 하와의 반역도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욕망 때문에 발생한 것이 아닌가. 베이유의 결론은 인간의 정서가 뉴턴의 법칙 같은 고정 법칙에 따라 움직인다는 것이다. 영혼의 모든 자연적 움직임은 물리적 중력의 법칙과 유사한 법칙에 의해 지배된다. 은혜만이 유일한 예외다. 인간은 대부분 자기 사랑이라는 중력 반경에 묶여 있어 은혜가 지나갈 통로를 막아버린다라고 베이유는 썼다. 베이유가 이런 기록을 남기고 있던 때와 비슷한 시기에 또 다른 나치 피난민 칼 바르트는 자기에게는 예수님의 용서와 은혜의 선물이 예수님의 기적보다 더 놀랍다고 털어놓았다. 기적은 우주의 물리적 법칙을 뛰어넘는 것이지만 용서는 도덕적 법칙을 뛰어넘는 것이다. 악의 한복판에서 선의 시작이 감지된다. 은혜의 단순성과 포괄성을 누가 능히 헤아릴 것인가 라고 바르트는 썼다. 정말 누가 능히 헤아릴 것인가? 이 책도 실은 어마어마하게 커서 한눈에 볼 수 없는 성당을 휙 둘러보듯 은혜의 주변을 돌아본 것에 지나지 않는다. 은혜란 무엇이 그리 놀라운 것이며 왜 그리스도인은 은혜를 더 많이 베풀지 못할까? 그런 질문으로 시작한 이 책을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끝내려 한다. 은혜 충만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모습일까? 아니, 질문을 바꾸는 게 좋겠다. 은혜 충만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볼까? 그리스도인의 삶의 중심은 윤리나 규율이 아니라 새로운 시각에 있다고 믿는다.
자기 개발이나 확장 따위로는 어떻게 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죄인으로서 자신을 보기 시작할 때 곧 영적 중력의 힘을 벗어나는 것이다. 그래야만 외부의 도움을 찾아 하나님께 갈 수 있고 놀랍게도 거룩하신 하나님이 흠투성이인 나를 벌써 사랑하시고 계심을 깨달아 알 수 있다. 이웃을 대할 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죄인으로 볼 때 역시 중력의 힘을 벗어나게 된다. 은혜 충만한 그리스도인은 은혜의 렌즈로 세상을 보는 사람이다. 친구 목사 하나가 예수님이 다소 엄하게 말씀하신 마태복음 칠 장을 그날의 지정 본문으로 공부하고 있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 그 부분이 그의 눈에 확 들어왔다. 분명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나 너희가 아버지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 라고 하지 않으셨다. 친구는 하나님께 나를 알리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중요한 과제 중 하나, 아니 가장 중요한 과제라는 것을 깨달았다. 선행으로 충분하지 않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완전 노출에 기반을 두어야 한다. 가면을 벗어야 한다. 토머스 머튼은 하나님의 필요성을 알기 전에는 하나님을 찾을 수 없다고 했다. 강력한 신앙적 배경에서 자란 사람에게는 이런 인식이 쉽게 오지 않을 수 없다. 내가 다닌 교회는 완벽주의 성향이 있어서 교인 모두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영적으로 꾸미려는 유혹을 받았다. 나중에 알고 보면 일주일 내내 치고받고 싸운 집인데도 주일이면 언제 그랬냐는 듯 웃는 얼굴로 차에서 내렸다. 어린 나도 주일 아침이면 하나님과 주변 성도들이 보라고 멋지게 차려입고 예쁜 짓만 골라가며 했다. 교회가 정직해도 되는 곳임을 전혀 몰랐다. 이제 은혜의 렌즈로 세상을 보니 불완전이야말로 은혜의 선결 조건임을 깨닫는다. 빛은 갈라진 틈으로만 새어든다. 최상의 가면으로 외관을 깨끗이 해야 한다는 교만한 유혹은 아직도 나를 찾아온다. 루이스는 말한다. 은혜란 하나님이 필요함을 어린아이처럼 순전히 즐겁게 받아들이는 것이요, 기쁨으로 완전히 의존하는 것이다. 즐거운 거지가 되는 것이다.
피조물이요 즐거운 거지인 우리는 의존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상처와 흠집은 은혜가 흘러드는 틈이다. 불완전하고 모자라고 연약하고 유한한 것이 이 땅을 사는 인간의 운명이요. 그 운명을 받아들일 때에만 우리는 중력의 힘을 벗어나 은혜를 받을 수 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다. 어느 강사가 영성을 설명하며 이렇게 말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우리를 한 사람씩 줄에 매달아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줄이 끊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매듭을 지어 다시 묶으시고 자연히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워집니다. 우리는 죄를 지어 계속 줄을 끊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다시 묶어 우리를 더 가까이 끌어당기십니다. 나 자신을 보는 시각이 바뀌자 이번에는 교회가 달라 보이기 시작했다. 교회가 은혜에 굶주린 이들의 모임으로 보인 것이다. 회복 중인 알코올 중독자들처럼 우리도 공통으로 인정하는 연약함을 안고 있다. 중력은 우리를 유혹해서 자력으로 할 수 있음을 믿으라고 하지만 은혜가 그 오류를 정정해준다. 책 서두에 썼던 창녀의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본다. 교회요? 거긴 뭐하러 가요? 그렇지 않아도 비참해 죽겠는데 거기 가면 그 사람들 때문에 더 비참해질 거예요. 교회는 자신을 비참하게 느끼는 이들에게 피난처가 되어야 한다. 그것이 우리의 입장권이다. 하나님은 그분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겸손한 자들을 필요로 하신다. 남들보다 잘났다는 기분과 우월감을 풍기고 싶은 유혹을 주는 것은 중력이지 은혜가 아니다. 복음서를 읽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죄인, 버림받은 사람들과 편안히 잘 지내시는 모습에 놀란다. 죄인과도 함께 지내보고 소위 성인과도 함께 지내본 나로서는 예수님이 전자의 무리와 그토록 많은 시간을 보내신 이유를 알 것 같다. 죄인과 같이 있는 게 더 좋으셨던 것은 아닐까? 죄인은 자신에 대해 정직하고 전혀 가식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들을 상대하실 수 있었다. 반면 성인은 잘난 척하며 예수님을 비난하고 도덕의 덫으로 걸고 넘어지려 했다. 결국 예수님을 체포한 것은 죄인이 아닌 성인들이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시던 장면을 생각해보라. 시카고의 그 창녀와 다를 바 없는 여자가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씻었다. 이런 도발적인 행동에 시몬은 분개했다. 감히 자기 집에 발을 들여놓을 자격도 없는 여자가 아닌가. 나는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해본다. 때때로 교회가 용서받은 여인의 자세 대신 바리새인 시몬의 자세를 취하는 것은 왜일까? 나는 왜 자주 그럴까?
시카고에 있는 우리 교회 지하실에서 모이던 에이에이 모임이 있었다. 사실 에이에이가 시설을 빌릴 수 있는 교회는 많지 않다. 장소를 어지럽히는 경향이 있다는 아주 실제적인 이유 때문이다. 에이에이 회원들은 약물 중독과 알코올 중독이라는 귀신을 퇴치하기 위해 담배와 커피라는 하급 귀신의 힘을 빌리는데 그 과정에서 생기는 벽과 커튼의 그을음이며 바닥과 탁자의 커피 자국을 달갑게 보지 않는 교회가 많다. 내가 다니던 교회는 어쨌든 에이에이의 문을 열기로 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회복 단계에 있는 알코올 중독자 친구가 있어 가끔 에이에이에 가본 일이 있다. 처음 따라갔다가 여러모로 신약교회의, 신약교회를 닮은 에이에이의 모습에 깜짝 놀랐다. 유명한 텔레비전 방송인과 이름난 몇몇 백만장자가 실직자들 및 바늘자국을 감추려 팔뚝에 반창고를 붙인 아이들과 스스럼 없이 한데 어울려 있었다. 동정어린 경청, 따뜻한 반응, 수많은 포옹 등이 이루어진 나눔의 시간은 소그룹의 교과서를 보는 듯했다. 소개는 이런 식이었다. 저는 탐이라고 합니다. 알코올 중독자 그리고 약물 중독자입니다. 즉시 모두가 그리스 합창 마냥 한 목소리로 외친다. 안녕 탐. 이어 중독과의 싸움에 대한 참석자 각 사람의 경과 보고가 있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에이에이가 완전 정직과 완전 의존이라는 두 가지 원리로 움직이고 있음을 보았다. 사실 만날 때마다 주기도문을 함께 외우는 에이에이 모임도 많이 있다. 저는 탐입니다. 전에 알코올 중독자였지만 지금은 치료되었습니다. 에이에이는 이런 말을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 설사 삼십 년간 술을 입에 대지 않았어도 여전히 자신을 알코올 중독자라고 밝혀야 한다. 자신의 연약함을 부인할 때 곧 그 연약함의 피해자가 되기 때문이다. 이런 말도 있을 수 없다. 저는 알코올 중독자지만 저기 있는 누구만큼 심하지는 않습니다. 저 사람은 코카인 중독자거든요. 에이에이의 땅은 평평하다. 루이스 메이어는 말했다. 그곳은 지위가 무의미한 내가 아는 유일한 곳이다. 아무도 남을 속이지 않는다. 다들 한때 인생을 망쳤다가 다시 잘해보려는 이유로 모인 사람들이다. 교회 모임을 비롯하여 각종 단체 모임도 많이 가봤지만 에이에이에서 만난 그런 사랑은 본 적이 없다. 짧은 한 시간 동안 높고 강한 자들은 내려오고 낮은 자들은 올라간다. 그 결과로 나타나는 평준화, 그것이 이들이 사용하는 형제라는 말의 뜻이다.
교회 본당과 지하실을 연결하는 계단을 오르내리면서 주일 아침과 화요일 저녁에 아래층과 위층의 차이를 생각해 본 적이 있다. 화요일 저녁에 모이는 이들 중 주일에 나오는 사람은 소수에 지나지 않았다. 지하실을 빌려주는 교회의 호의는 고맙지만 교회는 왠지 마음이 편치 않다는 것이 내가 얘기해본 에이에이 회원들의 말이다. 자기들은 근근히 지탱하고 있는데 위층 사람들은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다. 그들은 청바지에 티셔츠 차림으로 철제 의자에 꾸부정히 앉아, 앉아 원하는 대로 욕도 해가며 뿌연 담배 연기 속에 있는 것이 더 편했다. 꼿꼿한 등받이 의자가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 예배당이 아니라 바로 거기가 그들이 속한 곳이었다. 교회가 지하실 모임이 신앙의 가장 중요한 몇 가지 교훈 면에서 우리의 스승임을 깨닫기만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들은 완전 정직으로 시작해 완전 의존으로 끝났다. 은혜가 철철 흐르는 유일한 곳이 에이에이였기에 목마른 이들은 매주 즐거운 거지가 되어 찾아왔다. 교회에서 설교를 하고 나서 성만찬 집전을 도운 일이 몇 번 있다. 낸시 메어즈는 성찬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내가 거룩하고 경건하고 깨끗한 모범 신자라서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다. 영혼이 중증 저혈당 때문에 골골거리는 의심과 불안과 분노투성이의 문제신자이기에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다. 나는 설교 후에 굶주린 영혼들의 영양 공급을 도왔다. 참여하기 원하는 이들은 앞으로 나와 조용히 반원형으로 선 다음에 우리가 빵과 포도주를 건네주기를 기다렸다. 그대를 위해 찢기신 그리스도의 몸. 내가 앞에 선 사람이 떼도록 빵을 들고 먼저 말한다. 그러면 내 뒤에 선 목사가 공유의 잔을 들고 이렇게 말한다. 그대를 위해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 아내가 이 교회에서 봉사했고 나 또한 다년간 교사로 일했기 때문에 나는 앞에 선 사람들 중 몇 명의 사연을 잘 알았다. 지푸라기 같은 머리에 꾸부정하게 서 있는 노인부 소속의 마벨은 전에 창녀였다. 마벨이 속에 감춘 어두운 비밀, 비밀을 털어놓기까지 아내는 꼬박 칠 년을 매달려야 했다. 오십 년 전 마벨은 외동딸을 팔아넘겼다.
가족들한테 오래전에 버림을 받은 데다 임신까지 하자 수입이 끊겼고 또 엄마 노릇도 제대로 못할 것 같아 아기를 미시간주의 어느 부부에게 판 것이다. 마벨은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다. 그런 마벨이 볼에 둥글게 연지를 칠한 얼굴로 성찬 대열에 끼어 은혜의 선물을 받고자 손을 내밀고 서 있었다. 마벨, 그대를 위해 찢기신 그리스도의 몸. 다음은 인류에 대한 지독한 공포가 월남전 참전으로 더 깊어진 분노의 흑인 청년 아돌푸스 차례였다. 사람들이 아돌푸스가 무서워서 교회를 떠나곤 했었다. 한 번은 내가 여호수아서를 가르치고 있는데 아돌푸스가 손을 번쩍 들더니 큰 소리로 떠들었다. 내 손에 엠십육 소총만 있다면 이 방에 있는 너희 백인 녀석들을 다 쏴 죽이고 말겠어. 교인 중 연세 높으신 의사 한 분이 그를 따로 데리고 나가 주일 예배 전에는 약을 먹고 오라고 주의를 주었다. 그는 그가 단순히 분노 때문이 아니라 배가 고파서 교회에 오는 것임을 알았기 때문에 교회는 묵묵히 그를 받아주었다. 어쩌다 버스도 놓치고 차편도 제공되지 않을 때면 혼자 팔 킬로미터씩을 걸어서 교회에 올 때도 있었다. 아돌푸스, 그대를 위해서 찢기신 그리스도의 몸. 이어서 나는 시카고 대학에 재직 중인 젊은 독일인 부부 크리스티나와 라이너에게 미소를 보냈다. 둘 다 박사인 이들은 독일 남부 경건주의 단체 출신이다. 이들은 내게 모라비아 운동이 전 세계에 미친 영향을 들려주며 자기네 고향 교회는 아직도 그 영향 아래 있다고 했다. 그런 그들이 지금은 평생 순종해온 말씀으로 신앙 시련을 겪고 있었다. 아들이 일 년간 인도 캘커타에 있는 최악의 빈민가에 거할 계획으로 막 선교 여행을 떠난 것이다. 크리스티나와 라이너는 이런 희생을 늘 소중히 여겨왔으나 막상 아들 차례가 되니 모든 것이 달라 보였다. 아들의 건강과 안전이 걱정됐다. 크리스티나는 얼굴을 두 손에 파묻었다. 손가락 사이로 눈물방울이 똑똑 떨어졌다. 크리스티나와 라이너, 그대를 위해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 그 다음은 뇌종양 제거 수술로 머리카락이 전부 빠진 머리에 터번을 두르고 온 사라. 그 다음은 누가 말만 걸어도 움찔할 정도로 말을 더듬는 증세가 심한 마이클. 그 다음은 얼마 전 네 번째로 파혼한, 네 번째로 결혼한 괄괄하고 뚱뚱한 이탈리아 여자 마리아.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피. 이런 사람들에게 철철 넘치는 은혜 외에 무엇을 줄 수 있으랴? 교회가 베풀 것으로 은혜의 수단보다 더 나은 것이 무엇이 있으랴? 깨어진 가정들, 연약한 개인들. 여기에 은혜가? 그렇다. 바로 여기다. 어쩌면 위층의 교회도 아래층 에이에이 모임과 같이 별반 다르지 않았는지 모른다. 신기하게도 은혜의 렌즈는 교회 바깥 사람들도 같은 관점으로 보게 한다. 나 자신이나 교회 안의 사람들처럼 그들 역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죄인이다. 집 나간 자식이 되어 아주 먼 곳을 헤매는 자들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들이 돌아오면 기쁨과 축하로 맞으려 서서 기다리고 계신다. 사막의 점성가나 현대 예술가 및 사상가들은 은혜를 다른 데서 찾으려 하나 그것은 허사다. 버트런트 러셀은 이렇게 말했다. 말하기 부끄럽지만 세상에 필요한 것은 기독교의 사랑이다. 세속 인본주의 소설가 마가니타 라스키는 죽기 얼마 전 텔레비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리스도인들한테 제일 부러운 것은 용서입니다. 날 용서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 엑스세대라는 말을 만들어낸 더글라스 쿠플란드는 하나님을 좇는 삶이라는 책에서 이런 결론을 내린다. 나한테는 하나님이 필요하다. 그것이 내 비밀이다. 상처투성이인 나는 더 이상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다. 남한테 주는 것도 내 힘으로는 더 이상 안 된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한다. 친절을 베푸는 것도 내 힘으로는 더 이상 안 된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한다. 사랑하는 것도 내 힘으로는 안 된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한다. 나는 이런 갈망을 고백한 자들을 자상하게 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에 놀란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우물가에서 여인과 나눈 즉흥적인 대화가 기록되어 있다. 당시는 남자가 먼저 이혼을 제의하던 때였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다섯 남자한테 버림받은 여자였다. 예수님은 여자의 지저분한 삶을 지적하시는 말로 시작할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분은 여자여, 남편도 아닌 남자랑 살다니 그게 얼마나 부도덕한 짓인지 아느냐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다. 그분의 말씀은 사실상 이런 것이었다. 네가 몹시 목마르구나. 예수님은 지금 긴, 지금 깃는 물로는 결코 만족을 얻을 수 없다고 말씀하시며 여자에게 갈증을 영원히 씻어줄 생수를 주셨다.
나는 죄인들이나 나와 다른 사람들 앞에서 혐오감에 몸을 사리려는 유혹이 들 때면 예수님의 지상생활은 어땠을까 떠올려 본다. 완전하고 죄 없으신 예수님은 주변 사람들의 행동에 얼마든지 혐오감을 품을 수 있었다. 그러나 그분은 내로라하는 죄인들도 정죄가 아닌 자비로 대하셨다. 은혜를 맛본 사람은 길 잃은 영혼들을 더 이상 저 악한 자들 내지는 내 도움이 필요한 가련한 자들로 보지 않는다. 그들에게서 사랑할 만한 부분을 찾을 필요도 없다. 은혜가 가르쳐준 것은 하나님이 우리 모습 때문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해 인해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이다. 자격 조건 따위는 해당 사항이 못 된다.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자서전에서 자기는 모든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 특히 인품의 바닥에 숨은 넘치는 오물의 냄새를 맡을 수 있다고 했다. 니체는 비은혜의 화신이었다. 우리의 소명은 그 반대의 것, 즉 남아있는 숨은 가치의 냄새를 맡는 것이다. 영화 질긴 잡초에 보면 잭 니콜슨과 메릴 스트립이 분한 두 인물이 술에 취한 채 눈밭에 누워있는 늙은 에스키모 여자를 우연히 발견하는 장면이 나온다. 두 사람이 여자를 어떻게 할지 이야기를 주고받는다. 술에 취했나 아니면 부랑자인가? 니콜슨이 묻는다. 부랑자예요. 평생 그랬죠. 그 전에는 알래스카 창녀였고요. 평생 창녀는 아니었겠지. 그 전에는 몰라요. 어린애였겠죠. 어린애라면 대단한 거지. 부랑자도 아니고 창녀도 아니지. 대단한 거야. 안으로 데려갑시다. 두 방랑자는 에스키모 여인을 은혜의 렌즈로 보고 있다. 사회의 눈으로는 부랑자요 창녀에 지나지 않던 여자가 은혜의 눈으로 보니 한 여자아이, 즉 망가진 형상일망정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한 사람이 된 것이다. 기독교에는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하라는 원리가 있다. 말처럼 쉽지 않은 일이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훌륭한 본을 따라 이것만 다시 실천한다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라는 소명을 성취하는 데 성큼 다가갈 것이다. 씨에스 루이스는 죄를 미워하는 것과 죄인을 미워하는 것을 시시콜콜 구분한다는 것이 오랫동안 이해가 안 갔다고 한다. 어떻게 사람은 미워하지 않으면서 그 사람이 한 일만 미워할 수 있단 말인가? 루이스는 이렇게 썼다. 그러나 내가 평생 그렇게 해온 대상이 한 사람 있음을 오랜 후에야 알았다. 바로 나였다. 내 비겁함과 속임수와 탐욕은 지독히 미워했어도 나 자신은 계속 사랑한 것이다.
루이스는 그리스도인이 죄를 미워하는 일에는 타협이 있을 수 없다고 말한, 말한다. 내 속에 죄를 미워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남의 죄도 미워해야 된다. 상대의 그런 행동을 안타까이 여기며 언제 어디선가 어떻게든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이다. 찬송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에 관한 빌 모이어즈의 다큐멘터리 비디오에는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찍은 장면이 나온다. 대부분 록밴드인 다양한 음악 그룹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변화를 축하하려 모였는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제작진은 오페라 가수 제시 노먼을 마지막 순서로 짜놓았다. 비디오는 스타디움의 떠들썩한 군중 장면과 제시 노만의 인터뷰 장면을 왔다 갔다 한다. 도열한 스피커 굉음으로 아, 락 그룹들이 장장 열두 시간 동안 군중의 귀를 때려 이미 술과 마약에 취한 팬들의 흥분을 고조시켰다. 군중은 앵콜을 외쳐댔고 록 그룹은 기꺼이 응했다. 그 시간에 제, 제시 노만은 분장실에 앉아 모이어즈와 함께 나 같은 죄인 살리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물론 이 찬송가는 야비하고 잔인한 노예 무역상 존 뉴턴이 쓴 것이다. 물에 빠져 죽을 뻔한 폭풍 속에서 그는 처음 하나님을 찾았다. 그의 변화는 서서히 찾아왔기에 그는 회심 후에도 계속 노예 무역에 열심이었다. 귀하신 주의 이름은 참 아름다워라 라는 찬송도 아프리카 어느 항구에서 노예 선적을 기다리며 쓴 것이다. 그러나 후에 그는 그 직업을 버리고 목사가 되어 윌리엄 윌버포스와 힘을 합해 노예제도 폐지를 위해 싸웠다. 존 뉴턴은 자신이 건짐받은 수렁, 수렁을 평생 잊지 않았다. 그는 은혜를 영영 잊지 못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가사는 그야말로 그의 가슴 깊은 곳에서 나온 것이다. 비디오에서 제시 노만은 빌 모이즈에게 뉴턴이 오랜 옛날 노예들이 부르던 곡조를 빌려 이 찬송을 썼을지 모른다고 말한다. 자기가 구속받았듯이 노래를 구속했다는 것이다. 이윽고 노만이 노래할 차례가 된다. 물결치는 아프리카 다시키를 입은 기품 있는 흑인 여인 노만이 무대 위를 걸어나간다. 원형 조명 하나만 노만을 따른다. 악단도 없고 악기도 없다. 제시뿐이다. 누군가 록 음악을 더 듣자고 외친다. 다른 사람들의 외침이 뒤를 따른다. 무대가 볼품없어진다.
제시 노만이 혼자서 아카펠라로 아주 천천히 노래를 시작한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그날 밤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쉰 목소리로 외쳐대던 칠만 명 팬들이 노먼이 부르는 은혜의 아리아 앞에 돌연 침묵에 잠긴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노래가 이 절에 이르자 군중은 완전히 소프라노 가수 손 안에 들어와 있다. 삼 절에 이르자 수천 명의 팬들이 오래전에 들었던 거의 잊혀진 가사를 기억 속에서 더듬으며 노래를 따라 부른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제시 노먼은 후에 그날 밤 웸블리 스타디움에 무슨 권능이 임했는지 모르겠다고 고백한 바 있다. 나는 알 것 같다. 세상은 은혜에 목말라 있다. 은혜가 임할 때 세상은 그 앞에서 침묵에 잠긴다.